십일 번.
자, 십일 번이고요. 찾아주세요. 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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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In most research.
자, 저, 지선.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의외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그래서 올라올라시.
나 아니래.
네.
뭘?
자, 아, 연결사 문제니까 밑에 보세요. 몇 번은 제껴요?
일, 이.
일 번 제끼고, 자, B를 보니까 이도 제껴도 되겠네. 그죠? 그럼 빈칸에 들어가는 거 일단 thus, nevertheless가 들어간다 생각해야 되고요. 자, 처음부터 해서 이제 A까지 쭉 내려갈 겁니다.
In most research.
뭐야? 아, 세 번째 줄에 나 뭔 생각했어. In most research study 하나 보이네요. 형광펜.
In such case.
연구가 나오죠, 연구. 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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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용. However 있죠. However. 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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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조.
지금 나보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A, B 있죠?
알았어. In such cases.
뭐야? 또 있어?
아, 그래?
어디?
A 알았어.
어, 그럼 A가 들어갔잖아. A가. A, A 쳤어.
How에서 아, 했어?
네, 그렇지. 간다.
미안해.
첫 번째 줄.
연구에 대한 대상자는
어, 연구에서 subject는, subject가 피실험자 대상자다. 피실험자 대상자야.
음, 종종 고려한다.
종종 고려 된다.
된다.
그렇죠.
위험해.
At risk, at risk. 일 번 괄호. At risk. 위험한, 위험에 처한. 위험하다고 고려된다. 위험하다고 간주된다. 뭐하면?
그들의 사생활이
오케이. Compromise 뭐야? Compromise, compromise.
타협하다.
어, 타협하다, 훼손시키다. 타협하다, 훼손하다. 자, 훼손시키다. 그러면 그들의 사생활이 훼손된다면, 훼손되면 위험하다고 간주된다. 이렇게 된 거야. 됐어요? 이렇게 생각하면 간단하게 뭐 하면 뭐 하다.
타협하면.
자, 일단 소재는 뭐야? 소재는
스터디.
어? 연구의 실험, 연구의 연구의 어, 어, 대상자, 대상자가 뭐 한대요? 뭐? 사생활 침해될 위험이 있다. 오케이, 이 말이죠.
연구 대상자가 사생활 침해 위험이 있대요. 연구 대상자가 사생활 침해 위험이 있어요. 걸? 무슨 실험을 했는데 거기에 참가한 사람들의 이제 신원이 이런 거 나이, 키, 몸무게 이런 게 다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어, 근데 이제 그게 노출이 된다면 이제 문제가 생긴다. 있다는 거겠지. 다음.
대상자는 기대한다.
어, 대상자는 기대합니다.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요? That부터 자, 이 번 괄호입니다. 맨 끝에까지요.
연구자들은 보호할 것이다.
연구자들이 그들의 사생활을 protect, 보호할 거라고 기대를 한대요. 어, 우리 내 사생활은 지켜주겠죠. 뭐. And 세모치고.
그리고 유지한다. 그들의 참여를.
음. 음. 그들의 participation, 뭐예요? participation?
삼.
참여. In and 세모치고 result from the study confidential. 어, 요 문장이 어려워요. 자, 요 부분이 어렵다. 자, keep 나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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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Keep.
아까
어? 왜 이렇게 빠마?
네.
Keep.
응? 뭐지?
뒤에 뭐 나와?
목적어, 형용사.
오, 오, 살아났어요. 네. 자, 우는 남자 살아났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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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남자. 네, 살아났네. 자, 어?
아,
하지 마요. 하지 마요? 하지 마요? 그래, 자, 승환해라. 자, keep 목적어 형용사.
어, 뭐야?
자, 여기서 이제 목적어 찾아야 된다. 어렵다. Their participation in 물결쳐. Participation in 이거 A라고 쓰고 the result from 이거 B라고 써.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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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자, 병렬 구조죠. and, and가 걸려서 병렬 구조야. 근데 요 A, B는 다 목적어야. O라고 써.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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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자, 목적보 어디 있어? 목적보 어디 있어?
생략.
어, 목적보가 어디 있어?
아니,
Confidential, confidential. 오씨라고 써. O C, O C, O C.
네.
오씨가 없네. <laughs> 우리말 오씨가 없다, 그치? 어, 자, confidentially 하면 틀린다. Confidentially 하면 일단 틀려. 한 문제. 자, 병렬 구조. 여기 A 하고요. 어, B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뒤에 뭐가 있었어요? 여기 뒤에 보니까 아, the study라고 돼. The study, 이거 Y야. 이렇게 두 개가 같이 걸리는 거지. Study가 Y야. 어? 어? 그렇죠? 자, 그럼 무슨 말이야? 유지시킨다. 유지시킨다. 어떻게? 자, 유지시키다. 어를 어머머를 뭐뭐하게 또는 뭐뭐한 상태로 연구에 참여와 또는 연구에서의 결과를 뭐로? 비밀로, 비밀로 유지시킬 거라고 기대합니다. 대상자는 자 보세요. 사생활이 아, 침해가 안 될 거라고 기대를 한대요. 자, 다시 보자. 대상자는 침해 위험이 있어요. 대상자는 사생활 침해 위험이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지금 문제지 이게. 그지? 그럼 이걸 막아줘야지. 자, in most research study 일 번. 시작.
대부분의 연구에서
오케이, 대부분의 연구에서
음, 필요가 없다.
어, there should be no need. 끊어요. 어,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없어야 한다. 필요가 없어야 한다. should니까 없어야 한다. 뭐 할 때 to tie, tie data to individual. To individual 일 번. Tie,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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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e A to B. 뭐야? A를 B에 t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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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e.
높다.
어, 그렇죠. 어, 결부시키다. 아, 묶다. A를 B에 결부시킬 필요가 없어야 한다. 대부분의 연구에서는 결부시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Should가 나왔어. 어? 그러면 안 된대요. 그럼 뭐야? 여기 뒤에 뭐 나와? 문제 나왔으니까 뒤에 뭐 나와요?
해결책.
대책, 그렇죠. 해결책이나 대책이 나와야지. 어. 아, 그럼 이제 무슨 대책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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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여기 침해 위험이니까. 이거 뭐야, 이게? 무슨 대책이야? 사생활 보호 대책이죠. 사생활 보호하는 대책. 됐어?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는 게 이거죠. 지금 나오는 게 뭐냐면 개인 자료랑, 그러니까 자료랑 개인이랑, 개인이랑 자료랑, 에, 자료와 개인을 결부시키면 안 된대지?
결부 안 한대. 결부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의 연구에서. 됐나요? 이게 대부분의 연구야. 자료랑 개인이랑 개인이 거기서 들어간 거랑 키가 얼마고 이런 거랑 그 사람하고 이렇게 딱 매치가 안 돼야 된다는 얘기죠. 결부가 안 돼요. 결부가 안 되면 사생활 침해가 있어 없어? 어, 그렇지. 이건 사생활 침해 없지. 여기, 여기 이게 대책이겠죠? 자, 뒤에 거.
이 경우에
오케이. 뭐 늦지 말고 그냥 가버리세요. 자, in such case.
이런 경우에
어, 그런 경우에
사생활과
such case 뭘까요? Such case는 어떤 케이스야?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야?
사생활과 친자.
네, 결부가 안 되는 경우죠?
Protect.
맞죠? 결부가 안 되는 경우고요. Such case가 앞에 있는 어, no need 그걸로 연결하면 돼. Such case. No need. 결부를 안 시키는 거. 결부시킬 필요가 없는 거. 그런 경우는 privacy and confidentiality 음, 결부가 안 되는 연구야. 결부할, 결부할 필요가 없는 그런 연구. 그 사생활과 비밀성이 not, not issue 뭐가 아니야. 이슈 문제가 아니죠. 화제거리가 안 돼. 사생활하고 그러니까 자료랑 개인이랑 결부가 안 돼. 자, 이게 어, 지금 세움학원에 다니고 있는 그 학생들의 평균 체중을 체크한 겁니다. 즉 백 킬로그램입니다. 얼른 오, <laughs> 자, 그 키를 키를 체크한 거야. 얼마야? 키를 몰라? 에이. 뭐 저게 저기 동건이 같죠? 동건이가 백팔십오야. 없다고? 아, 그건 안 돼? 어, 그건 안 된다는데. 그건 안 돼? 어, 어, 백팔십오라 같이 뭐. 내가 백팔십, 백팔십오?
아, 뭐야.
뭐? 자, 백팔십, 백팔십오.
진짜 진짜 뭐.
이렇게 남자들 이렇게 세움학원에 남학, 남학생하고 남자들의 키를 이렇게 딱 데이터를 한 거야. 백팔십, 백팔십오, 백칠십, 백칠십오 이렇게 쫙 했단 말이야.
아니, 옆에 상 그때. 응.
근데 거기에 이제 사람 이름이 없어. 그럼 결부가 안 되지. 그지? 사람 이름이 없단 말이야. 데이터만 있고 이렇게. 그러면 사생활 침해 여지가 전혀 없어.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안 나와. 어, 그 말이야 지금. Because, 자, because부터 맨 끝에까지요. 맨 끝에까지요. 어, anonymity까지 일 번입니다. 왜냐면 참가자들이 have anonymity box, 요 빈칸 문제 내용 있죠? Anonymity가 뭐야?
익명.
음,
익명성이죠. 익명성. 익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앞에 내용과 뒤에 내용이 같은 거야?
네.
어, 같은 거지요. 자, 연, 연결. 자, A의 앞에요. No need to tie data. 여기를 물결을 치고요. 밑에 거를 not issue에다 물결을 치면 돼. 그럼 문제가 안 된다는 얘기야. 사생활 침해 문제가 없어요. 자료랑 개인이랑 결부가 안 되면 사생활 침해 여지가 없어. 걱정 안 해도 된단 말이야. 익명성이 보장이 돼. 익명성으로 한 거죠. 익명성. 그죠? 익명성. 샘학원의 이제 남자 선생들은 어, 어 내가 표준 체형이죠. <laughs> 그렇잖아. 지금 어, 한, 한 분이 안 보이네 오늘. 어디 가셨나? 아, 수업했나? 자, 다음 however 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
아, 자, 그런 상황인데요. In those those situation 일 번부터 in, in부터 situation 일 번. In which부터요. 밑에 for example 앞에 individual까지 삼 번. 자, 어떤 상황이냐면 it is necessary 끊어요. It 뭐야? 가주어. 진주어였어요? To tie, to tie data to individual. 오, 그러니까 데이터를 개인과 결부시켜야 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야. 아, 그럼 이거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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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네. 데이터를 어, 개인과 이 결부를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나 봐요. 네? 이건 특정한 경우이죠. 특정한 경우. 특정 연구에서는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이 일단 대립이니까 여기에 however가 넣는 거죠. 여기 however, however, however. 자, 이제 괄호 묶고 건너뛰면 되죠. 이런 상황에서 every precaution, 모든 precaution이 뭐야?
예방.
예방, 예방, 예방책은 should be made, 만들어져야 합니다. 왜요? To safeguard data. 데이터를 safeguard는 지키다, 보호하다, 지키기 위해서. And 세모치고 그리고 keep them separate 또 나오네. 자, keep them separate. 자, keep 이렇게 봐봐. them O O O separate O C separate 형용사. 여기서는 형용사 분리된, 분리된. From the identity of the participant, from the participant 일 번. 참가자의 identity가 뭐야? 신원, 신원. 참가자의 신원으로부터 그것들을 분리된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예방 조치가 필요하다. 예방 조치를 해야 된다. 쭉쭉쭉 써보세요. 아, 자료와 개인이 결부가 돼요. 그러면 사생활 침해 가능성이 있어, 없어?
어, 있어요.
있죠. 그지? 사생활 침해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해야 된다고? 예방 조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 예방 조치를 해야 돼요. 자, 예방 조치를 해야 돼요. 예방 조치를 해야 된대요. 다음 B번 뒤에요.
코딩 시스템은
어, 코딩 시스템 뭐야? 코드가 뭐 코드. 코드.
어머,
암호지, 암호, 그지? 암호 시스템은 암호 체계가 should be used. 끊어. 암호 체계가 사용이 돼야 됩니다. 자, 물결 친다. 코딩 시스템. 코딩 시스템. 이게 뭐야? 이게 앞에. 음. 이게 뭐야, 앞에?
이거,
그렇지. 그게 precaution이죠. Precaution이죠. Precaution과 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예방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 말이잖아. 맞죠? 예방 조치가 취해져. 암호 체계가 사용이 돼야 된다. 이건 암호 체계죠. 암호. 암호, 암호 체계 이런 거 필요하다. 암호 체계. 그러니까 비번 같은 거 걸어놔야 된다. 그리고 앞뒤 내용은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은 거. 그럼 뭐 써?
이거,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이 말이죠. 같은 말이야. 그럼 정리하면 자, 아, 실험 대상자, 연구 대상자들은 실험을 하다 보면 어, 사생활이 침해가 될 가능성이 있대요. 그죠? 그럼 위험하죠. 그럼 보호해야 되겠지? 그게 대책이야. 아, 실험이 두 가지 종류가 있네. 자료가 개인하고 결부가 되는 경우가, 아, 결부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익명성으로 이렇게 조사를 하니까. 자, 세마원의 A, B, C, D의 남학생들의 키를 조사했어요. 어, A, B, C, D. 익명성이니까 어, 호정이가 기분 나빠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 익명성이. 어? 자, 근데 이제 아, 개인하고 결부를 시킨 거야.
이런 거지. 야, 고삼의 장모문이. 조금 장씨가 한 명이야. 어, 그러면 이제 익명성 결과 안 돼요. 사생활 침해 입방 조치가 필요하지, 예방 조치가. 그렇다는 얘기야. 네. 다시.